안녕하세요, 여러분.
Mama mama.
참 좋은 날이에요.
Money ma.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Money ma money.
아, 숲으로 캠핑을 가고 싶다고요?
Wow.
더운 여름을 보내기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맞아요, 꼬마 Ethan. 캠핑을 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물건이 많아요. 같이 알아볼까요? 먼저 잠을 자고 짐을 둘 곳이 필요해요.
응?
어떤 게 있을까요?
Me no mommy.
<laughs> 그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Ethan.
What?
하지만 집은 들고 다니긴 너무 커요. 그래요, 꼬마 Ethan. 텐트가 좋겠어요. 텐트는 접을 수 있어서 들고 다니기 쉬워요.
Mama mama.
맞아요, Ethan. 잠잘 곳도 필요해요. 하지만 침대는 너무 커요. 침대 말고 다른 거 없을까요?
응? Money ma money.
침낭, 그래요.
Yoo-hoo.
다음, 어두워지면 주변을 볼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해요.
응?
숲 속에는 전등이 없기 때문이에요.
What?
손전등, 맞아요, 꼬마 Ethan. 그러면 음식은 어떻게 구할 거예요?
Money ma money.
음, 좋은 생각이에요. 낚시도 좋죠. 그렇다면 또 필요한 게 하나 있죠. 낚시대요. 완벽해요. 가장 중요한 물건 네 개를 정했으니 한 번 더 확인하면서 가지러 가볼까요? 좋아요, Ethan. 가장 먼저 잠자고 짐을 둘 곳이 필요해요. 어떤 물건인지 기억나요?
Oh. Mama mama.
맞아요. 텐트예요.
Uh-huh.
다음은 잠잘 수 있는 물건이 필요해요. 그게 뭘까요, 꼬마 Ethan? 맞아요. 침낭이에요.
Uh-huh.
자, 이제 먹을 물고기를 잡을 도구가 필요해요.
Money ma money.
낚시대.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어두울 때 서로 볼 수 있게 도와주는 물건이 필요해요. 손전등이지요. 맞았어요. 하나 가지고 올 수 있어요? <laughs> 벌써 준비했어요? 대단해요. 정말 쓸만한 손전등이에요. 이제 캠핑 갈 준비가 다 됐어요. 재밌게 놀다 와요.
Yoo-hoo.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과 꼬마 이튼. 뭐하고 있어요? 오, 창고를 만들 거예요. 좋은 생각이에요. 자, 그럼 시작!
Morning, mama.
바닥인가요? 좋았어요. 자, 다음은 뭐죠? 좋은 그림이에요, 꼬마 이튼. 하지만 어디에다 걸을 거예요? 뭐가 없는 게 있어요. 그렇죠? 뭘까요?
Money, banana, mama.
맞아요. 벽이에요.
어?
그래요, 꼬마 이튼. 못은 정말 날카로워요. 그리고 망치도 제대로 이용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도 있고요. 꼬마 이튼, 이튼이 못을 박는 동안 나무를 잡아줄 수 있어요? 잘했어요, 이튼, 꼬마 이튼.
Ah.
이제 그림을 걸을 수 있게 됐어요.
Mm.
오, 비가 오네요, 친구들. 비가 창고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지붕이요. 바로 그거예요. 완벽해요, 이튼. 자, 끝. 창고를 다 만들었어요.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단계를 다시 배워볼까요?
Mom.
그럼 어디에서 시작했죠? 바닥. 맞아요. 다음은 뭐죠?
Money, money.
그래요. 벽이에요. 그리고 창고 안에 들어가고 나오려면 우리는 필요한 게
Banana, mama.
문! 좋았어요. 그리고 비가 들어오지 않게 우리가 설치한 게 지붕이었어요. 잘했어요, 이튼, 꼬마 이튼. 그리고 명심해요. 건설할 때는 언제나 어른이 있는 곳에서 하도록 해요. 도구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좋았어요. 잘 있어요, 이튼, 꼬마 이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Ethan. 잘 있었어요?
Hmm.
동물원 게임을 하면서 색깔에 대해 배워볼까요?
Ah.
좋아요. 그럼 시작해요.
Oh.
Ethan, 바구니에서 사자의 색깔을 선택해봐요.
Hmm. Hmm.
맞아요, Ethan. 사자는 갈색이에요.
Ah.
Ethan, 바구니에서 기린의 색깔을 선택해봐요.
Hmm.
잘했어요. 기린은 주황색이에요.
Hmm.
바구니에서 펭귄의 색깔을 선택해봐요.
Mm.
다시 잘했네요, Ethan. 펭귄은 파란색이에요.
Hmm. Hmm. What?
바구니에서 코끼리 색깔을 선택해봐요, Ethan. 맞았어요, Ethan. 코끼리는 자주색이에요.
Hmm. Oh.
정말 잘했어요, Ethan. 오늘 많은 색깔을 배웠네요. 다시 복습해볼까요?
You, you. Morning, Mama.
갈색, 주황색, 파란색, 그리고 자주색.
Mo
오늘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Ethan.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이튼과 꼬마 이튼이 뭐를 하고 있는 걸까요? 오, 연을 날리려고 공원으로 온 거예요? 좋은 타이밍이에요. 봐요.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먼저 세어봐요. 연이 몇 개 있는지 알 수 있게요.
응?
파란색 연은 하나. 그리고 이제 빨간색 연을 세어봐요.
히유.
하나, 둘. 연 날리기 준비됐어요?
야히유.
좋아요. 뛰어요. 높이 높이 올라가요. 우와, 열이 하늘에 정말 높이 갔어요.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연들이 참 잘 날려지고 있네요.
아.
혹시 잃어버린 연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세어봐요.
유후.
빨간색 연이 몇 개죠? 하나, 둘. 이제 파란색 연이에요. 하나, 둘. 어, 잠깐만요. 꼬마 이튼은 파란색 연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다른 연들은 초록색이고요. 누구의 연일까요? 오, 마크의 연이네요. 안녕하세요, 마크. 친구들 이튼과 꼬마 이튼도 연을 날리러 왔어요. 이제 함께 날릴 수 있게 됐네요. 참 좋은 쇼예요. 어, 이런, 바람이 잠잠해지고 있어요. 이제 집에 가야 할 시간이 됐네요. 다시 세어보죠.
어?
연들이 섞어지지 않게요.
유후.
파란색부터 시작해요. 파란색 연은 하나예요.
아.
이제 빨간색. 하나, 둘, 두 개예요.
아하. 히유.
마지막으로 초록색. 초록색 연은 하나, 둘, 셋. 세 개 있네요.
아.
오늘 모두 재미있게 놀았어요.
유후.
그리고 마크도 와서 놀았으니 참 좋았어요.
히유.
집으로 잘 돌아가도록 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Ethan, 꼬마 Ethan. 크리스마스 트리인가요? 자, 트리를 장식해볼까요? 크리스마스 장식품이에요.
어.
고인적인 장식이죠, Ethan.
유후.
Hmm. Hmm? Ah.
맞아요, 꼬마 Ethan. 이제 꼬마 이튼의 차례예요. 나무에 어떤 장식품을 올리고 싶어요? 오, <laughs> 꼬마 Ethan. 타이어는 나무에 올리기에 좀 너무 무거워요. 다른 장식품을 생각할 수 있어요? 사탕이요. 완벽한 장식품이네요, 꼬마 Ethan.
Yahoo!
좋아요, 꼬마 Ethan. 캔디 케인이에요.
Yahoo!
Ethan, 트럭에 나무를 위한 걸 가지고 왔어요.
Yahoo!
오, 트리 전구네요.
Yahoo!
우와, 너무 예뻐요. 꼬마 Ethan, 뭘 하고 있어요? 아, <laughs> 꼬마 Ethan, 정말 사탕을 좋아하네요. 참 좋아요. 자, 이제 나무 장식을 다 했나요? 아니요. 그럼 더 필요한 게 뭐죠? 별이요. 그럼요. 봐요, 친구들. 어두워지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트리의 전구들을 더 잘 볼 수 있게 됐어요. 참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Hmm. Abi no mami.
어, 이튼과 꼬마 이튼도 메리 크리스마스! 잘 있어요, Ethan, 꼬마 Ethan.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Ma o mami. Yahoo!
안녕하세요, 여러분.
Yoo-hoo!
오늘 즐거워 보이네요. 무슨 일인가요?
Noni nama.
아, 내일 학교에 가는 첫날이군요. 좋겠어요.
Hmm.
좋은 질문이에요, 꼬마 Ethan. 학교 첫날에 필요한 건 무엇인가요? 우리 배워볼까요? 우선 물건을 옮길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해요. 아이디어가 있나요?
Ni mama nama.
맞아요. 가방이 필요해요. Ethan 가져올 수 있나요?
Aha. Ah.
좋아요. 이제는 읽을 수 있는 게 필요해요. 추측하기 쉬운 물건이죠, 꼬마 Ethan? 맞아요. 책이 필요해요.
Hmm.
가져와 줄 수 있나요?
Hmm?
이제 책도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더 많은 것이 필요해요. 아이디어가 있나요?
어? 마니 마마니 마마.
글을 쓸 수 있는 물건이 필요해요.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마마.
연필이군요. 함께 가지러 가요.
아. 아.
자, 더 필요한 게 있나요? 맞아요, 꼬마 Ethan. 수학할 때 측정할 수 있는 게 필요해요. 직선을 그려야 하니까요. 그걸 뭐라고 부르죠? 자예요. 맞아요. 자기 것과 Ethan 것을 가져다 줄 수 있나요?
마나마.
<laughs> 이 모든 계획이 배고프게 만든다고요? 사실 우리는 내일 점심을 위한 음식을 싸야 해요. 뭘 먹고 싶나요?
What? No me mama.
샌드위치요? 좋은 계획이에요. 샌드위치 좀 갖다 줄 수 있나요?
What?
완벽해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걸 준비했어요. 가방을 싸도록 해요.
Ah.
오케이, 책부터 싸도록 해요. 가방 하나에 한 권의 책만 넣어요. 그리고 쓸 것도 필요해요. Ethan, 연필이 어디에 있나요?
No me me.
아, 맞아요. 이미 가방에 있어요. 그리고 측정할 것도 필요해요. 가방에 자를 넣기로 해요. 마지막으로 학교에서 배고프게 되면 안 되죠. 샌드위치를 가지고 가도록 해요. 완벽하네요, 여러분. 이제 학교에서의 첫날을 시작할 준비가 됐어요. 뭐라고요, 꼬마 Ethan? <laughs> 맞아요, 꼬마 Ethan. 학교에서 쉬는 시간을 가져야 해요. 그것도 연습해보고 싶나요?
Ah.
알겠어요. 그럼 내일 학교 가기 전에 지금 쉬도록 해요.
Ah.
잘 있어요, Ethan, 꼬마 Ethan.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니노마, 노니나마,
오늘은 무엇을 할 건가요?
모 미노만.
어, 아버지의 날이 다가오는군요. 그런데 아버지한테 무엇을 드릴지 모르겠다고요?
응,
음, 새로운 범퍼는 어떨까요?
어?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미 받았나요?
응. 와?
그러면 새로운 바람막이 유리는 어떨까요?
니누나 미미.
아, 생일 선물로 이미 드렸군요. 우리 그럼 같이 생각해봐요.
아.
Ethan, 저 아이가 무슨 생각을 떠올린 걸까요? 넥타이를 가져온 건가요? 하지만 너무 평범한 것 같지 않나요?
니노나 나니.
맞아요, Ethan. 아버지의 날에 새로운 넥타이를 원하지 않은 아빠는 없을 거예요. 그럼 어느 걸 드릴 건가요?
아. 응? 응, 응.
어, 걱정하지 말아요. 어느 걸로 고를지 한번 같이 봐요.
아하.
우와, 정말 멋진 넥타이네요. 그나저나 무늬랑 색상을 알고 있나요?
어? 응, 응. 응?
그러면 배워봐요. 이것부터 시작해볼게요.
아.
어, 무늬의 색상을 알고 있나요?
마리바라.
맞아요, Ethan. 무늬의 색상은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어떤 무늬인가요? 맞아요, 꼬마 Ethan. 이 넥타이는 점무늬예요. 이런 무늬를 물방울 무늬라고 해요. 그렇다면 이건 어떨까요? 맞아요, 꼬마 Ethan. 이 무늬는 맑은 아침 하늘의 색상과 같아요. 그러면 이 색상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파란색. 맞아요. 그리고 어떤 무늬인가요?
마나 마나.
맞았어요. 넥타이에 줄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줄무늬라고 불러요. 이제 마지막 넥타이를 봐요.
노미 마이마.
맞았어요, Ethan. 이 무늬는 이튼의 바퀴랑 같은 색깔이에요. 그래서 검은색이죠. 꼬마 이튼이 무늬를 맞출 수 있는지 볼까요?
<laughs> 맞아요, 꼬마 Ethan. Checkerboard 같이 생겼죠? 그래서 이 무늬를 체크라고 해요.
아.
다시 색상과 무늬에 대해 반복해봐요. Ethan, 이 넥타이 기억나요?
마리바라.
맞아요. 빨간색 물방울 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흠.
꼬마 Ethan, 두 번째 넥타이는요? 또 맞았어요. 두 번째 넥타이는 파란색 줄무늬로 되어 있었죠. 그렇다면 마지막 넥타이는요?
흠. 노미 마이.
모두 정말 잘하네요. 체크 무늬의 검은색이었죠. 하지만 어떤 걸 아버지한테 드릴 건가요?
아하. 마리바라 바바바.
모두 잘 골랐어요. 물방울 무늬가 정말 멋져요. 나머지 넥타이는 보관할 건가요?
아. 어?
<laughs> 우와, 세련돼 보여요. 아버지의 날 선물을 전달하러 출발할 건가요? 참 착하네요.
유후.
모두 잘 있어요. 행복한 아버지의 날 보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